박PD의 P, P, P.
오늘은 현재 부동산 시장에 나타나고 있는 세 가지 시그널을 살펴볼 텐데요. 시그널은 결국 하나의 결론에 도달할 텐데 그 전에 잠깐 외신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무주택자의 주거 불안이 스트레스를 유발해서 생물학적 노화를 촉진한다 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대요.
와하, 이거 보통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연구로서도 증명이 됐다는 얘기겠네요.
네, 이 어지간하면 그냥 무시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BBC를 포함한 믿을 만한 언론사에서 이러한 내용을 발표를 했더라고요. 영국 에식스대, 호주 애들레이드대, 이들 대학 연구팀이 이런저런 조사를 해보니까 주거 환경이 실업, 흡연보다 더 높은 비율로 생물학적 노화를 유발하더라. 즉, 집이 없는 사람은 담배나 일자리가 없는 사람보다 더 빨리 건강이 나빠지더라라는 결과가 나왔다는 거예요.
아하,
1420명의 주거 환경과 건강 정보를 분석을 했고 혈액을 통해서 유전자를 확인한 뒤에 노화 속도를 파악했다. 그러니 객관적으로 믿을만하다라는 뜻일 겁니다. 근데 참 놀라운 게 민간주택을 임차해서 거주하는 세입자는 집 주인보다 매년 17일 더 빨리 늙었다고 합니다. 1년에 17일이 더 빨리 늙으니까 10년이면 170일 더 빨리 늙는다는 겁니다. 근데 집이 없는 것과 비교할 수 있는 또 다른 리스크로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실업, 비만, 흡연. 근데 실업인 경우에는 1년에 9.9일 빨리 늙고 비만은 8.4일, 흡연은 7.7일 빨리 늙는 결과가 나왔다. 즉, 집이 없는 사람은 비만이고 흡연이고 실업인 사람보다 두 배나 더 빨리 늙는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아니, 집 없이 20년 살게 되면 1년 이게 170일 곱하기 2니까 340일, 거의 1년을 더 빨리 늙는다. 이런 얘기잖아요.
맞습니다. 놀랍죠? 그러면 연구팀이 분석한 그 이유가 뭘까요? 임대료를 지불할 자금이 부족하다. 이사를 갈 때 너무 귀찮다. 또 임대인이라는 차별을 받는다. 이러한 것들이 우리 신체에 높은 스트레스를 유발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불안하면 이 스트레스 지수 엄청나게 올라가는데 그중에 주거 불안이 가장 심할 것 같긴 해요.
예.
오늘 당장 잠잘 곳이 없다. 그것만큼 불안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자, 그런데요. 지금 한국 부동산 시장 오히려 임차인보다는 임대인이나 아니면 집을 가지고 있으면서 자가에 거주하는 분들, 이분들이 스트레스를 더 받을 상황으로 치닫고 있다는 겁니다. 세 가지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 시그널, 저한테도 광고 문자가 엄청 오더라고요. 이 옆 동네인 수원에서 분양을 하는데 분양에 좀 참여하라 이렇게 자꾸 연락이 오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곳 그리고 또 다른 수도권의 유망한 지역 다들 1순위 마감에 실패했습니다. 수도권에서 유망한 곳임에도 분양 성적이 저조했다는 건데 집값 계속 오른다더니 수도권은 지금이 제일 싸다더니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지난 17일 진행된 트리우스 광명 1순위 청약에서 517가구 모집에 2444명이 몰려서 평균 4.7대 1을 기록했는데 전체 8개 타입 중에 5개나 1순위 마감에 실패했습니다. 앞서 진행한 특별공급 320가구 모집에도 695명이 신청해서 2대 1에 그쳤고 또 같은 날 1순위 청약을 진행한 힐스테이트 수원파크포레도 일반 분양 물량 431가구 모집에 218명이 신청해서 여기는 3개의 주택형 모두 1순위 마감에 실패했습니다.
그렇군요. 분양가가 엄청 비싸다면서요.
맞아요. 이 트리우스 광명은요, 84제곱미터 분양가가 무려 11억 8,600만 원입니다. 12억에서 1,400만 원이 빠지는 거예요. 지난 5월 분양한 인근의 광명 자이포레나 같은 평수 분양가는 10억 4,500만 원이었단 말이죠. 1억이 넘게 비싸죠. 힐스테이트 수원 파크포레도 같은 평수가 8억 9,900만 원입니다. 인근 단지와 비교해도 너무 비싸게 책정이 됐다는 거죠.
아니, 지난주에도 얘기했지만 이게 수원만의 일이 아니잖아요. 서울은 벌써 그런 조짐이 여러 군데에서 있었잖아요.
맞아요. 서울도 마찬가지인데요. 구로구 개봉동에 공급되는 호반서밋 개봉, 지난 16일 진행한 무순위 청약에서 14.8대 1을 기록은 했는데 전용 59제곱미터 11가구 모집에 499명이 신청을 해서 평균 경쟁률을 바짝 불려놓은 겁니다. 그런데 84제곱미터는 6.9대 1, 평균보다 훨씬 저조하죠. 근데 6.9대 1이면은 실제 계약을 할 때는 사실상 미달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호반 서밋 개봉 앞서 진행한 일반 분양 190가구 모집에 2,700명이 몰리면서 1순위를 마감은 했지만 당첨자의 38%가 계약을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무순위로 넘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계약에서 보통 15대 1은 나와줘야 실제 계약을 채울까 말까인데 지금 6.9대 1이 나왔다는 겁니다. 이번에도 계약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뜻이죠. 시장에서는 올해 상반기만 해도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오늘이 가장 싸다, 이러한 인식이 강했다고 하는데 이어지는 분양가 상승에 대한 피로감 그리고 고금리 기조가 계속 이어지면서 적정 분양가를 따지는 분위기가 이제는 정착이 됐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분양시장뿐만 아니라 매매시장에서도 큰 변화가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두 번째 시그널인데요. 아파트를 팔아야 되는 그런 사람들, 즉 매물이 빠른 속도로 쌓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7만 6천 개를 넘고 있고요. 1년 전과 비교해보면 10,000개 이상이 증가했습니다. 주말에 등산하셨다고요? 주말에 지역 축제 다녀오셨다고요? 니곽스 베이스워시로 세탁하셔야죠. 면이 아닌 화학섬유는 전용 세제로 빨아야 오염물질이 제대로 제거됩니다. 일반 세제로 세탁하면 잔여 오염물이 남아서 옷장에서 냄새가 날 수 있어요. 평일에도 속옷은 물론 아이들 교복, 체육복이 세탁 바구니에 쌓인다고요? 이런 옷들도 대부분 화학섬유로 만들어졌습니다. 지금은 니곽스 베이스워시할 시간입니다. 베이스워시는 네이버에서 경불진몰을 검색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 따르면 21일 기준 9월 서울 아파트 매매 신고는 3,269건, 전달보다 576건이 줄었어요. 실거래가 신고 기한이 이달 말까지이지만 10월 서울 아파트 매매 신고가 521건인 점을 감안할 때 내림세가 거의 99.9%죠. 아파트 매물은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21일 기준 76,578개, 전주보다 1,122개가 늘었고요. 1년 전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체감을 할 수가 있는데 17,914개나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요. 아니, 이렇게 매물이 쌓이는 거 여러 이유가 있지만 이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의 생각이 너무나 다르다면서요.
맞습니다. 최근에 아파트값 물론 일부 지역에서는 오르긴 했어요. 근데 이게 과연 실수요자들이 앞다퉈서 경쟁을 해서 오른 거냐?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매도자들이 호가 상단을 지나치게 높였고 여기에 호응하는 매도자들이 제법 있었고 호가가 워낙 높았기 때문에 거래 가격을 조금 조정을 해줬고 여기에 오케이 하고 집을 산 소수의 사람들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거래 가격이 상승한 것처럼 보였다는 겁니다. 즉 매수세가 받쳐줘서 가격이 오른 게 아닌데 지금은 일부 집주인들이 우리의 속셈이 드러났군! 이제 스탠스를 바꿔야 되겠는걸? 이라면서 호가를 더 많이 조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아파트를 살 사람보다 팔 사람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는데 전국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 16일 기준으로 90.2, 전주보다 0.3포인트 올랐습니다. 아파트 매수 심리가 소폭 회복했지만 여전히 기준선을 하회하고 있습니다. 매매 수급 지수는 부동산원이 회원 중개업소 설문, 인터넷 매물 건수를 분석해서 수요 공급 비중을 점수한 수치인데 0점에서 200점으로 나타냅니다. 기준선이 100인데 100보다 아래로 내려갈수록 집을 팔 사람이 살 사람보다 많다는 뜻입니다. 지금도 이런데 다달이 집을 내놓는 사람은 더 많이 늘어날 거예요.
뿐만 아니라 경매 시장도 요즘 크게 흔들린다면서요.
맞습니다. 세 번째 시그널인데요. 서울 아파트 경매 물건이 7년 3개월 만에 월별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지지옥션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 아파트 경매 진행 건수가 216건, 2016년 6월 이후 7년 3개월 만에 월별 기준으로 최대치입니다. 전달이 몇 건인가 봤더니 190건이었어요. 그러니까 13.7%가 늘어났습니다. 서울 아파트 경매 진행 건수 매월 두 자릿수에 머물렀지만 작년 10월 107건을 기록하면서 100건을 넘어서더니 꾸준히 증가합니다. 그러다 지난달엔 처음으로 200건을 넘어선 거고요. 지난달 전국 아파트 경매 진행 건수도 전주 대비 줄었지만 여전히 2091건으로 높은 수준이에요. 전국 아파트 경매 건수 올 3월부터 2000건대를 유지하고 있을 만큼 적지 않다.
이 경매 건수가 늘어났다는 건 뭘 의미하겠습니까? 집을 샀는데 빚을 내서 샀고 빚을 감당하기 어렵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집을 내놓게 된 겁니다. 왜 집주인들은 어쩔 수 없이 집을 내놨을까요? 고금리 기조가 장기화하고 주담대를 상환하지 못한 영끌족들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지난달 임의경매로 진행된 아파트 경매 건수만 912건, 전월 대비 11.9%가 증가했습니다. 임의경매는 채무자가 빚을 갚지 못하면 은행에서, 즉 부동산 담보 채권자가 담보권을 실행하면서 진행이 되는 거죠. 시장금리는 꾸준히 오르고 있습니다. 주담대 변동금리의 기준이 되는 코픽스 지난달 3.82%, 전월 대비 0.16%포인트가 올라서 연중 최고치. 17일 기준 5대 시중은행의 주담대 고정금리는 4.14에서 6.58%입니다. 변동금리는 연 4.53에서 7.11, 이미 7%를 돌파했고요. 자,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되겠느냐? 하반기는 미국을 비롯한 각국의 기준금리 추가 인상이 예고돼 있죠. 물론 미국도 안 올릴 수도 있지만 현재로서는 올릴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요. 대출금리의 상승세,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어진다는 겁니다. 정부의 대대적인 규제 완화 이후 부동산 시장에서 거래가 조금 늘었다곤 하지만 예전처럼 기존 주택을 처분하기 힘든 상황이에요. 즉 주인들이 생각하는 제값 받고 집을 팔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이자 부담을 버티지 못하는 영끌족은 갈수록 더 늘어날 거고요. 연말, 내년 초 이렇게 되면 지금 나와 있는 매물보다 더 많은 매물이 차곡차곡 테트리스처럼 쌓인다는 겁니다. 집을 사실 분들, 그리고 비슷한 시기에 전세를 갈아타셔야 하는 분들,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될지 세 가지 시그널을 보면 비교적 쉽겠죠?
뭐 일각에서는 조만간 우리나라도 금리 인하를 하고 미국도 내년 초에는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그 기대 지난 주말에 다 깨지지 않았습니까? 지금 미국의 국채 10년물 금리가 5% 16년 만에 최고로 올라갔어요. 그러면서 미 연준에서는 벌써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죠. 내년 초가 아니라 내년 하반기까지도 금리 내릴 가능성 거의 없다.
네.
고금리 지금부터 대비하라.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에 대한 기대 크게 하지 않으셔야 될 것 같고요. 지난주에 저희가 또 얘기 드렸듯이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의 구조조정 갈수록 거세질 겁니다. 일자리 잃은 사람들, 이 주거 환경이 불안한 사람들, 이 영끌했다고 그 집 계속 지키고 있을 수 있을까요? 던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경불진 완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투척, 댓글 남기기, 링크 공유, 계좌 후원 등 경불진 두 PD에게 힘을 보태주세요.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